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쁘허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썰은 <laughs> 만우절에 고백 받은 썰입니다. 뭐 그렇게 엄청 주구장창 길고 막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제가 중학생 때 있었던 일이 아니지? 초등학생 때 있었던 일이었던 것 같은데? 아, 초등학생 때 있었던 일이야. 초등학생 고학년 한 5학년인가? 이게 그 만우절 전에 저희 반에 저는 뭐 항상 썰 풀 때마다 뭐 얘기해주는 거지만 저는 그냥 겁나 조용하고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는 학생. <laughs> 그림 그리기 좋아. <laughs> 근데 뭐 그냥 저한테 고백했던 친구가 저희 반 반장이었거든요. 제 남자들이랑 되게 친해지는 일이 없었어요. 제가 원래 되게 성격도 소극적이고 먼저 남들한테 말 거는 스타일도 아니고 성격도 아니어가지고 착한 아이 컴플렉스라 그러지 그런 게 있었던 애였는데 그냥 반장이 내가 책상에 이렇게 딱 앉아서 어느 때와 같이 똑같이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. 근데 반장이 와가지고 내 옆에 딱 앉더라? 그래서 뭐야 얘 이러고 <laughs> 그냥 계속 그림을 그렸어. 그냥 계속 조용히 막 그림을 그리고 있었는데 남자 반장이 옆에서 야 전소희라고 부르는 거야. 제 이름이 전소희니까요. 그래서 왜? 이랬더니 너 그림 되게 잘 그린다 막 이러더라고. 그래서 고마워 막 이랬지. 나한테 그림 잘 그린다고도 그냥 이렇게 막 꺼리낌 없이 말 걸면서 말도 막 계속 걸고 어디 놀러 갈까? 막 이런 얘기도 아무렇지 않게 했었어. 그러니까 제가 성격이 막 되게 소극적이어서 막 남자애들이랑 막 친하게 지내고 막 그런 성격도 아니었거든. 그냥 이렇게 진짜 되게 소수 나랑 잘 맞는 취향인 그냥 그림 그리고 막 그런 애들이랑 조금 몰려다니는 그런 애들 중 하나였는데 되게 평범한 학생 중 한 명이었는데 그 반장이 갑자기 되게 아무렇지 않게 혹시 만화 좋아하냐고 막 물어보는 거라서 만화 좋아한다고 그랬더니 무슨 만화 좋아하냐고 이러면서 막 이렇게 이야기를 계속 이어나가려고 하는 낌새가 막 보였어. 그래서 얘가 나한테 왜 이러나, 그냥 반장이니까 그런가 보다 막 이 생각을 했어. 반장이니까. <laughs> 반장이니까 그냥 모두한테 잘해주나 보다 <laughs> 이 생각을 하고 있었지. 응. 아, 이거 초등학생 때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?
이 뭔 개!
아! 중학생 때였던 것 같아, 얘들아.
중학생 때였던 것 같아. 중학생 때였던 것 같아요. 이 반장이 나한테 와가지고 우리 오늘 노래방 가서 놀 건데 너도 같이 갈래? 라고 물어보는 거야. 그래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내 친구들도 재밌겠다 하고서는 친구들도 같이 갔어. 그래서 친구들이랑 노래방을 가가지고 막 노래 부르고 막 놀았지. 그리고 길 가다가 막 인형 뽑기 기계 보이고 막 이래서 와 인형 뽑기다 막 하면서 막 좋아하니까 반장이 옆에 와가지고 인형 뽑아줄까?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아 얘가 진짜 나한테 왜 이러나. <laughs> 약간 아 얘가 왜 이러지? 밖에 생각을 안 했어. 얘가 진짜 내가 나한테 좋아하는 호감이 있는지 몰랐어. 그래서 아 아니야 됐어. 무슨 인형 뽑기야. 이거 인형 뽑기도 진짜 어려워. 이거 안 뽑아줘도 돼. 내가 막 이랬지. 그때 아니래. 지가 뽑아주겠대. <laughs> 그래서 인형 뽑기를 막 하는데 결국 한 개도 못 뽑았어요, 여러분들. <laughs> 결국 한 개도 못 뽑았어. 한 개도 못 뽑고 그렇게 그냥 반장이랑 친구들이랑 이렇게 막 또 지내면서 막 체육도 같이 하고 <laughs> 실력이 없었다고. <laughs> 뭐 쉽진 않지. 아무튼 그래가지고 지금은 PC 카카오톡도 있고 카톡으로 서로 주고받잖아요. 근데 저는 그때 핸드폰으로 막 문자만 주고받고 막 그랬을 거예요. 그때 문자를 썼거든. 근데 핸드폰으로 했던 게 아니라 그때 컴퓨터 앞에 내가 앉아있었어. 우리 반 친구들이랑 같이 막 버디버디 아이디 막 친구 등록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생긴 거 있어. 이렇게 녹색에 이렇게 양옆에 날개 달린, 아무튼 버디버디라고 <laughs> 버디버디라고 이 버디버디 사용해서 이렇게 메시지를 주고받았거든, 컴퓨터에서. 여기 옆에 쪽에는 이렇게 자기 캐릭터 아바타가 있어요. 아바타가 있고 누구한테 있고 여기가 메시지 내용이거든. 그래서 모르겠죠 요즘 애들은. 아무튼 그래갖고 그 친구한테 그 메시지가 온 거야, 버디버디로. 뭐하니 나보고. 그래서 나 그냥 있다고. 뭐하니? 나 그냥 있어. 그랬더니 자기가 고민이 있대. 무슨 고민이냐 그랬더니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거야. 근데 난 그날이 만우절인 줄 알고 있었지. 그래갖고 아 그러냐, 누군지 모르겠는데 잘 됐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. 그렇게 답장을 주고받고 막 있었는데 얘가 하는 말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너야 막 이러면서 자기랑 사귀지 않겠냐고 막 이러더라고. <laughs> 그래갖고 내가 답장을 좀 늦게 보내다가 저기 있잖아 오늘 만우절이야. 나 만우절인 거 알고 있어. <laughs> 이러더니 반장이 아니래. 자기는 진심이래. 그래갖고 아 거짓말 치지 말라고, 장난치지 말라고.
오늘 만우절인 거 안다고. 내가 만우절에 고백하는 거 뭐 속을 줄 아냐고. 만우절에 고백하면 믿어줄 줄 알았어? 나도 그 정도는 알아. <laughs> 이러면서 반장이 나한테 버디버디로 메시지 보내면서 나한테 고백을 박는 거야. 그래갖고 4월 1일 만우절인데 나한테 왜 고백을 하지? <laughs> 그래서 에이 막 이러면서 그랬었지? 그 뒤로 반장이 뭐지? 옛날만큼 잘해주고 챙겨주고 말 걸고 그런 게 없어지기는 했어. 그 전에는 막 챙겨주고 막 간식 주고 막 이러면서 이러던 애가 이 만우절 이후로 <laughs> 나한테 그랬던 행동들을 안 하더라고. 관심 표현을 안 하는 거야. 자긴 차였다고 생각을 했나 봐. 근데 자긴 진심이라고. <laughs> 정말이라고. 근데 만우절에 고백한 사람이 어딨어. <laughs> 그러고 막 시간이 흘러 흘러 반장 친구한테 고백했었거든요. 근데 차였어요. <laughs> 아무도 사귀지 못한 약간 만우절에 반장이 나한테 고백했지만 나도 반장 친구를 좋아했지만 고백했지만 <laughs> 결론 솔로 엔딩. 맞아, 솔로 엔딩이야. <laughs> 아무튼 오늘 영상이 좋으셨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안녕.